안녕하세요. 예서쌤 김예서입니다. 오늘은 한식조리기능사 실기 전적조리 육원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시험시간은 20분입니다. 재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소고기 살코기로 70g, 달걀 1개, 두부 30g, 대파 4cm 정도, 마늘 한쪽입니다. 밀가루는 20g이고요. 설탕 5g, 깨소금 5g, 식용유 30g, 참기름 5g, 후춧가루 2g. 요구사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재료를 사용해서 다음과 같이 육원전을 만드시는데요. 육원전의 지름은 4cm, 두께는 0.7cm가 되도록 하시온데요. 완성품입니다. 달걀은 흰색과 노른자를 혼합해서 사용하시고요. 육원전은 6개 제출입니다. 자, 손 씻으시면서 재료 씻으시고요. 소고기는 여기는 키친타올로 싸서 놓으시고요. 파는 가운데 심 제거하시고요. 자, 결대로 먼저 썰게요. 이렇게 놓을게요. 자, 행주로 한번 도마 깨끗하게 하신 다음에 마늘 다질게요. 마늘 꼭지 제거하시고요. 칼 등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다지시면 쉽게 다지실 수 있습니다. 자, 마늘 다졌습니다. 행주로 닦으시고요. 두부는 단단한 부분은 잘 안 으깨져요. 그래서 가장자리 부분 다 잘라주시고요. 물을 이렇게 젖은 면보를 물기 제거 해주시고요. 자, 으깰 건데, 자, 칼 등으로 밀어주세요. 그래서 옆으로 돌려서 다시 한번 완전히 다 잘 됐죠. 다시 한번 됐습니다. 이렇게 도마 닦아주시고요. 소고기 다질 거예요. 키친타올에서 빼셔서 기름기나 힘줄 제거하셔야지만 곱게 잘 잘라집니다. 자를 때도 칼 앞쪽을 이용해서 결이 이렇게 있으면 결의 반대 방향으로 먼저 종이보다 얇게 썬다는 마음을 가지시고, 자, 잘 눌러주세요. 졌는지 확인해 볼게요. 굉장히 곱죠? 자, 도마 한번 씻어 왔고요. 두부 먼저 넣으시고 고기 넣으시고 설탕 반 작은술, 소금 반 작은술 넣으시고 후춧가루, 깨소금 비벼서 참기름 반 작은술, 파가 1이면 마늘은 0.5 다 넣을게요. 섞어주세요. 양념이 잘 골고루 배일 수 있도록, 체온이 들어갈 수 있도록. 찹쌀떡 같이 됐네요. 둥글둥글 밀어줄게요. 절반 자르셔서요. 하나씩 그람이 일정한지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그람이 일정한지 맞춰보시고 그람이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동글동글 안에 들어있는 바람 다 빼시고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밀가루 한 큰술 체에 내릴게요. 자, 체에 내려서 4 곱하기 0.5cm로 만들어 줄게요. 누르면서 손가락으로 각을 잡아주세요. 둥글둥글 둥글려서요. 꾹 눌러서 4.5cm 정도로 만드시고요. 숟가락으로 한번 편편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숟가락 이용해서 빙빙 돌려가면서 옆에 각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칼로 이렇게. 바닥에는 밀가루 깔려 있어요. 이것도 다시 밀가루 발라주세요. 옆에도 발라주시고요. 밀가루 털어주시고요. 달걀, 흰자, 노른자 같이 터트렸습니다. 알끈 제거하시고요. 소금 넣으시고 저어서 면포 놓으셔서 쭉 짤게요. 잘 섞어주세요. 팬에 불 켜시고 팬이 달궈지면 식용유 넣으셔서 코팅하겠습니다. 코팅은 댁에서 해가지고 시험장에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약불 나시고 팬의 온도 한번 확인. 달걀이 찌끓기 때문에 온도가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릴게요. 자, 기다리시는 동안 달걀물에 동그랗게 만들어 육원전 놓을게요. 또 넓은 접시에다 하시는 게 편합니다. 밀가루 털어내시고 달걀옷 입혀주세요. 달걀옷 입혀주세요. 팬에 놓겠습니다.
식용유 반 작은술 둘러주시고요. 불은 아주 약불로 뒤집어 주세요. 불은 아주 약불로 해서 3개씩 잡아서 3개는 잠깐 접시 위에다가 넣으시고 3개는 굴려가면서 옆면을 익혀주세요. 육원전은 옆면이 각이 좀 서 있어야지만 예뻐 보입니다. 배를 굴려주세요. 굴려가면서 너무 많이 익으면 이것도 굳어서 잘 안 돼요. 콩 아까 나머지 것도 굴려가면서 조금씩 다 완성이 돼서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육원전 완성입니다. 요구사항에 의한 평가하겠습니다. 육원전은 지름 4cm, 두께 0.7cm, 흰자와 노른자를 혼합해서 사용했고요. 6개 제출하였습니다. 한식조리기능사 실기 전적조리 육원전 만들어봤습니다. 저는 예서쌤 김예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